1. 어떤 물질이 정상 상태보다 전자수가 많아져 전기를 띠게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3. 대전. 2. 다음 중 전도율을 나타내는 단위는 4. M. 3. 비사인파의 일반적인 구성이 아닌 것은 1. 순시파. 4. 자기회로에 기자력을 주면 자로에 자속이 흐른다. 그러나 기자력에 의해 발생되는 자속 전부가 자기회로 내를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자로 이외의 부분을 통과하는 자속도 있다. 이와 같이 자기회로 이외 부분을 통과하는 자속을 무엇이라 하는가? 2. 누설자속. 5. 그림에서 C1은 1 마이크로패럿, C2는 2 마이크로패럿, C3는 2 마이크로패럿일 때 합성 정전 용량은 몇 마이크로패럿인가? 1, 1/2. 6. 자기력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자기력선이 교차된 곳에서 자기력이 세다. 7. R인 저항 3개가 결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Y결선으로 환산하면 일상의 저항은 1, R. 8. 오메가 L은 5옴, 1오메가 C는 25옴에 LC 직렬회로에서 100V의 교류를 가할 때 전류는 4, 5A, 용량성. 9. 전기장 중에 단위 전하를 놓았을 때 그것이 작용하는 힘은 어느 값과 같은가? 1. 전장의 세기. 10. 공기 중에서 5cm 간격을 유지하고 있는 두 개의 평행 도선에 각각 10A의 전류가 동일한 방향으로 흐를 때 도선 1m당 발생하는 힘의 크기는 1, 4 곱하기 10-4. 11. RL 직렬회로에서 임피던스의 크기를 나타내는 식은 3번. 12. 기전력 1.5V, 내부 저항 0.1옴, 인 전지 4개를 직렬로 연결하고 이를 단락했을 때의 단락 전류는 3, 15. 13. 정격 전압에서 1kW의 전력을 소비하는 저항에 정격의 90% 전압을 가했을 때 전력은 몇 W가 되는가? 3, 810W. 14. 다음 물질 중 강자성체로만 짝지어진 것은 4. 철, 니켈, 코발트. 15. 단면적 5cm이 길이 1m, 비투자율 103인 환상 철심에 600회의 권선을 감고 이것에 0.5A의 전류를 흐르게 한 경우 기자력은 3, 300A. 16. 정전용량이 같은 콘덴서 두 개를 병렬로 연결하였을 때의 합성 정전용량은 직렬로 접속하였을 때의 몇 배인가? 4, 4. 17. E는 210V의 교류 전압에서 T는 1/600초일 때 순시값은 1, 100V. 18. 자체 인덕턴스가 100H가 되는 코일의 전류를 1초 동안 0.1A만큼 변화시켰다면 유도기 전력은 2, 10V. 19. Y결선에서 선간전압 VL과 상전압 VP의 관계는 3번. 20. 단상 100V 800W, 역률 80%인 회로의 리액턴스는 몇 옴인가? 3, 6. 21. 직류 발전기에서 전기자 반작용을 없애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2. 보급과 보상 권선을 설치한다. 22. 슬립이 0.05이고 전원 주파수가 60Hz인 유도전동기의 회전자 회로의 주파수는 3, 3. 23. 동기전동기의 여자 전류를 변화시켜도 변하지 않는 것은 1. 동기속도. 24. 동기기에서 사용되는 절연재료로 비종 절연물의 온도 상승 한도는 약 몇 도씨인가? 3, 90. 25. 변압기의 1차 권회수 80회, 2차 권회수 320회일 때 2차 측의 전압이 100V이면 1차 전압은 2, 25. 26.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반파 정류회로라고도 한다.
27. 동기발 전기를 회전계자형으로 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4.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 제작 비용이 저렴하다. 28. 다음 중 유도전동기에서 비례 추이를 할 수 있는 것은 4. 역률. 29. 어떤 변압기에서 임피던스 강하가 5%인 변압기가 운전 중 단락되었을 때 그 단락 전류는 정격 전류의 몇 배인가? 2. 20. 30. 직권 발전기의 설명 중 틀린 것은 3. 단자전압을 V, 유기 기전력을 E, 부하 전류를 I, 전기자 저항 및 직권 계자 저항을 각각 R, RS라 할 때 V는 E 플러스 IV이다. 31. 50Hz 6극인 3상 유도전동기의 전부하에서 회전수가 955 RPM일 때 슬립은 2. 4.5. 32. 전기철도에 사용하는 직류 전동기로 가장 적합한 전동기는 2. 직권전동기. 33. 주상변압기의 고압측에 탭을 여러 개 만드는 이유는 4. 선로 전압 조정. 34. 회전수 1728 RPM인 유도전동기의 슬립은 3. 4. 35. 변압기 내부 고장 시 급격한 유류 또는 가스의 이동이 생기면 동작하는 부홀츠 계전기의 설치 위치는 4. 변압기 본체와 컨서베이터를 연결하는 파이프. 36. 전기기계에 있어 와전류손을 감소하기 위한 적합한 방법은 1. 규소강판에 성층철심을 사용한다. 37. 삼상 380V 60Hz, 코피 슬립 5%, 55kW 유도전 동기가 있다. 회전자 속도는 몇 RPM인가? 3. 1710. 38. 동기 전동기의 자기 기동법에서 계자권선을 단락하는 이유는 3. 고전압 유도에 의한 절연 파괴 위험 방지. 39. 3권선 변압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3차권선에 조상기를 접속하여 송전선의 전압 조정과 역률 개선에 사용된다. 40. 삼상 동기전동기의 출력을 부하각으로 나타낸 것은 2번. 41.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곳은 1. 접근이 어려운 장소. 42. 금속 전선관 작업에서 나사를 낼 때 필요한 공구는 어느 것인가? 3. 오스터. 43. 무대, 오케스트라 박스 등 흥행장의 저압 옥내 배선 공사의 사용 전압은 몇 V 미만인가? 3. 400. 44. 사용 전압 400V 이상, 건조한 장소로 점검할 수 있는 은폐된 곳에 저압 옥내 배선 시 공사할 수 있는 방법은 3. 버스 덕트 공사. 45. 단선의 직선 접속 시 트위스트 접속을 할 경우 적합하지 않은 전선 규격은 4. 10. 46. 고압 가공전 선로의 지지물 중 지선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은 2. 철탑. 47. 고압전로에 지락사고가 생겼을 때 지락 전류를 검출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2. ZCT. 48. 과전류 차단기 A종 퓨즈로 정격 전류의 몇 퍼센트에 용단되지 않아야 하는가? 1. 110. 49. 라이팅 덕트를 조형재에 따라 부착할 경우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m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4. 2.0. 50. 인입용 비닐 절연전선의 공칭 단면적 8mm도 되는 연선의 구성은 소선의 지름이 1.2mm일 때 소선수는 몇 가닥으로 되어 있는가? 4. 7. 51. 지지물의 지선의 연선을 사용하는 경우 소선 몇 가닥 이상의 연선을 사용하는가? 3. 3. 52. 전기공사 시공에 필요한 공구 사용법 설명 중 잘못된 것은 3. 합성수지 가요전선관의 굽힘 작업을 위해 토치램프를 사용한다.
53. 화약고 등의 위험장소에서 전기설비 시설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2. 전기기계기구는 전폐형을 사용할 것. 54. 네온 변압기를 넣는 외함의 접지공사는 4. 제3종. 55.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완근 접지 시 접지선은 어느 곳에 연결하여야 하는가? 4. 중성선. 56. 풀용 수중조명 등을 넣는 용기의 금속재 부분은 몇 종 접지를 하여야 하는가? 4. 특별 제3종 접지. 57. 전선 접속 시 S형 슬리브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단선은 사용 가능하나 연선 접속 시에는 사용 안 한다. 58. 저압 연접 인입선의 시설과 관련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2. 전선의 굵기는 1.5mm 이하일 것. 59. 알루미늄 전선과 전기기기구 단자의 접속 방법으로 틀린 것은 4. 누름나사 단자 등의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는 전선을 단자 깊이의 2/3 위치까지만 삽입할 것. 60. 저압 옥내용 기기의 제3종 접지공사를 하는 주된 목적은 3. 누전에 의한 감전 방지.